하관_박목월. 관을 내렸다. 깊은 가슴 안에 밧줄로 달아내리듯 주여 용납하옵소서. 머리맡에 성경을 얹어주고 나는 옷자락에 흙을 받아 좌르르 하직했다. 그 후로 그를 꿈에서 만났다. 턱이 긴 얼굴이 나를 돌아보고 동생 불렀다. 형님, 나는 전신으로 대답했다. 그래도 그는 못 들었으리라. 이제 그의 음성을 나만 듣는 여기는 눈과 비가 오는 세상. 형님은 어디로 가셨을까? 그 어질고 안쓰럽고 다정한 눈짓을 하고 동생 부르는 목소리는 들리는데 내 목소리는 미치지 못하는, 다만 여기는 열매가 떨어지면 툭 하고 소리가 들리는 세상.